예, 안녕하세요. 불개미 리치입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VIP 특급 단타 종목과 여러가지 혜택을 좀 드릴 건데 나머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돈 주고도 못 살 제 주식 인생 10년 노하우가 담겨있는 걸 드릴 건데 어떤 거냐? 자, 이 내용 드립니다. 뭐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게 중요합니다. 꼭 봐야 되는 폴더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이거를 이 영상에서 풀 수가 있는데 너무 내용이 길기 때문에 영상에 담지를 못하고요. 자, 인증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캡처해서 아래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올해 들고만 있으면 최소 100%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릴 건데, 자, 금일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어보브 반도체입니다. 자, 이미 저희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24년 이 반도체와 AI가 주도권을 잡고 시작할 거라고 어느 정도 힌트를 좀 드렸습니다. 근데 이 상반기 초반 반도체와 AI가 너무 꽉 잡고 있고요. 이제 현재 국내장 이 뭐 이도저도 아니고 너무 개판인데 그나마 반도체와 AI 그리고 바이오가 강세를 좀 유지를 해주며 방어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 주도 섹터가 너무 강한데 주도 섹터 외에 다른 관련주들이 너무 힘이 없어요. 따라서 주도 섹터 외에 외면을 받고 있는 현재 국내 증시 상황인데 이 반전과 반등은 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 이 주도 섹터에 대해서 집중을 하셔가지고 허락하는 만큼의 플러스로 수익을 챙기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차트부터 알아볼 건데, 자, 금일 제대로 상한가를 한번 찍어줬죠. 지금 보면은 금일 제대로 상한가를 찔러줬습니다. 이 어보브 반도체의 최고 상한가인데 상한가 재료는 좀 명확합니다. 자, 돌아와서 보면은 자, 반도체 나오죠. 최고가 경신이라고. 이 어보브 반도체 수주 잭팟 삼성전자의 내년 3천만 개 MCU 추가 공급이라고 나오죠. 자, 이게 삼성전자와 대규모 반도체 칩 공급 이제 계약을 체결했는데 내년 추가될 물량은 3천만 개 그 이상입니다. 이게 상당히 파격적인, 이제 내용도 보면 알겠지만 상당히 파격적인 건데, 이 삼성전자가 이런 파격적인 공급 계약을 맺은 이유에 있어서는 이제 가전제품 생산에 필요한 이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좀 확보하기 위함으로 발표를 했죠. 자, 국내 1위 시총 삼성전자의 협력 계약 상한가를 갈 만한 재료로 충분한데 여기서 또 한 번 힌트가 있습니다. 자, 추가로 내용을 보면은 이 삼성전자 있잖아요. 이 삼성전자는 이 반도체의 협력 강화를 위해서 추가 지분 투자를 검토 중에 있다고 밝혔거든요.
자, 여기서 이 지분 투자 확정이 난다면 이 주가는 한층 더 뛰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게 이 삼성전자 관련주로도 엮여도 전혀 문제가 없는 종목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차트를 좀 보면은, 자, 전고점 대비 이 어보브 차트를 보면은 전고점에서 약간 전 저점까지 조금, 자, 주봉으로 넓게 한번 봐보면 좀 많이 떨어졌죠. 지금 보면은 여기서 많이 떨어졌죠. 다시금 올라와 주고 있는데, 자, 최근에 분석했던 회사들은 보통 22년도 있잖아요. 22년도에서 고점 23년도 저점까지 마이너스 80%가 넘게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수두룩했는데, 이게 회사가 좋아서 그만큼의 조정까지 필요가 없었던가 아니면 아직 조정을 덜 받았던가 둘 중 하나로 볼 수 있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 저점에서 금일 주가까지 약 98% 정도 상승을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죠. 이 두 배 가까이 상승한 주가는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튀어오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최대한의 저점에서 진입을 해야 주가가 뛰어 올랐을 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최고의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 저점 진입 시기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간단하게 이 실적을 살펴보면은, 자, 매출액, 그 다음에 영업이익 대체적으로 전부 우상향하고 있죠. 다만 부채 비율, 이 부채 비율 있잖아요. 부채 비율이 눈에 띄게 오르긴 했지만 100% 아래이니까 딱히 걱정할 건 없다고 생각이 되지만 지속적으로 이거는 체크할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삼성에서 칼을 갈고 만든 갤럭시 울트라 S24 울트라, 자, 이거를 새롭게 공개를 하면서 갤럭시에 탑재된 on-device AI 기술이 화제가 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플의 유저들까지 눈길을 사로잡은 이 갤럭시인데, 삼성의 버즈 시리즈에 공급한 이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어보브 반도체가 on-device AI와 연관성이 깊은 관련주기도 합니다. 자, 이 어보브 반도체 길게 얘기할 필요 없거든요. 이 비메모리 반도체 대장주로서 이 어보브 반도체의 경우 인공지능에서 전력 소모량을 좀 줄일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초저전력, 말 그대로 초저전력 기술의 핵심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술은 이제 대규모 연산을 적은 전력 소모량으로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이제 인공지능 반도체 기술의 핵심인데, 이러한 핵심을 이 어보브가 기술로 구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주가는 계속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앞으로 초저전력 기술을 얼마나 많은 곳에 필요로 하게 되는지는 앞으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신규 진입 타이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내용이 추가로 궁금하다 혹은 다른 종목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도 역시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 불개미에서 오늘 말씀드린 종목 말고도 뭐 여러 특급 종목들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제가 주린이 분들도 상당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뭐 배우고 싶으시거나 받고 싶으신 분들 혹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 결국에는 수익 보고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거래량 강의, 단타 매매 기법, 뭐 방향성, 대응, 뭐 테마, 종목, 테마 다 있습니다. 여러 가지들. 그러니까 자, 이거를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영상에 담지를 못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드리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공개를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이 내용들로 인해서 수익을 본 종목들 몇 개만 좀 짚어서 보여드리면은, 자, 대표적으로 HMM 언제냐? 제가 이날이죠. 정확히 이날 드렸습니다. 여기 아래에서. 자, 보면은 12월 18일 HMM 지금 어떻게 됐죠? 올라가고 있죠. 고점 한번 찍고 다시 한번 조정 이루어지죠. 그리고 두 번째 나스미디어. 나스미디어도 어떻게 됐죠? 자, 보면은 간단합니다. 이날 드렸어요. 12월 11일 날. 정확하게 이때 오전장에 나가서 최고가 한번 찍고요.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에이프릴 바이오 똑같습니다. 이것도 12월 18일. 아, 이거는 이렇게 앞으로 해서 쭉쭉쭉쭉 올라가는 종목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 종목들 따라오신 분들 혹은 영상 집중해서 챙겨보신 분들만 아마 수익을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영상 보시다가 혹시 앞으로 나오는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저 종목, 이런 종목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종목들 말씀드릴 때 분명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재료들을 같이 말씀드려요. 그러면서 왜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 이유까지 상세하게 좀 잡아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제 말 듣고 끝까지 지켜주신 분들 수익 너무 축하드립니다. 말씀드렸잖아요. 될 거라고. 제가 이런 종목들만 캐치해서 따로 VIP 분들에게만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연속으로 계속 거래일 연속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사실 지금 영상 보시면서 이런 수익들을 보셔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왜 고민을 하고 요즘 세대에 문자, 전화 다 공짜잖아요. 근데 왜 이 돈도 안 되는 기회를 날리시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찾아오는데 준비된 사람들만 잡을 수 있습니다. 정말 제가 24년 새해죠. 이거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같이 잡을 수 있게 준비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새해 1월에서 3월 반드시 쓸어 담아야 하는 종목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제가 이 VIP 회원분들 한해서 특급 종목을 좀 알려드릴 건데, 자, 이게 어떤 종목이냐?
자, 보면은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자, 최저점, 최고점, 조정 똑같습니다. 올라가요. 자, 아래 차트들처럼 완벽하게 상향해서 여러분들 올 한 해 푸근하게 보낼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건 어떻게 주냐? 자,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따로 구독 인증이나 그런 거 하신 분들한테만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이것도 많습니다. 반도체, 2차전지 많아요. 제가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거 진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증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무조건은요, 구독, 좋아요 필수예요. 이거 눌러주신 거 캡처하셔가지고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외에도 뭐 다른 영상에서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기법 강의를 원한다, 혹은 단타 종목 뭐 중장기 원한다, 아니면 꾸준하게 수익 보고 싶다, 저거 적더라도 괜찮아요. 저거 적더라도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